배가 고프다. 언제나 메뉴 선정은 나에게 힘든 일이다. 하지만 선택했다. 부타동. 정말 오랜만이다. 그럼 지금부터 만들겠다. 우선 집에 있는 대패 삼겹살을 꺼내고 단 하나의 소스인 쯔유를 만들기 위해 대파와 양파를 준비하고 버너와 철판을 준비한다. 조심스레 대파와 양파를 철판 위에 얹어준다. 준비가 되었다면 버너에 불을 켜고 대파와 양파에 정성스레 불맛을 입혀준다. 다 입혔다면 냄비를 가져와 물 한 컵, 간장 한 컵, 설탕 한 컵, 훈다시 한 스푼을 넣어준다. 그리고 컵에 남아있는 양념을 물 약간 넣고 섞어 넣어준다. 그 후 대파와 양파를 넣어준다. 불을 켜고 약불에 기포가 약간 올라갈 정도로 줄여주고 다 되었다면 불을 끄고 가쓰오부시를 한 줌 넣어준다. 10분 뒤 완성된 쯔유는 그릇에 담아둔다. 영롱한 빛의 쯔유는 완성이다. 그럼 이제 대패 삼겹살을 이렇게 잘 모아 한 번에 작게 썰어준다. 덮밥을 먹을 땐 고기가 크면 비비기도 한 입에 먹기도 불편하다. 하지만 이 정도의 크기로 썰어주면 고기를 익히면서 쪼그라들기 때문에 완성된 상태의 고기는 정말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의 고기가 된다. 버너와 냄비를 준비하고 기름을 부은 뒤 열을 올리고 대파를 넣어 파기름을 내주고 대패 삼겹살도 넣어준다. 고기를 볶아주며 후추도 넣어준 뒤 토치로 정성스레 불맛을 내어준다. 그리고 약간의 매운맛을 내줄 건고추. 그 후 활용정점의 쯔유를 한 국자 양만 넣어주는데 나는 고수답게 국자 없이 한 번에 넣겠... 어 씨발! 한강이다. 이거 먹어도 되는 걸까? <laughs> 그래, 먹어보자. 죽진 않을 거야. 끽해봐야 역류성 식도염이 더 심해지거나 혈관이 막히는 정도일 거야. 그래, <laughs> 먹어보자. 아, 아니야. 이거 먹으면 우리 부모님 대성통곡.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아! 우선 그릇을 가져와 밥을 넣고 간장을 최대한 짜내듯 빼내고 정성스레 덜어 담는다. 그럼 완성. 그럼 이제 비벼보고 맛을 한번 볼게요.
아, 제가 이 맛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부타동도 이렇게 오랜만에 먹네요. 아, 근데 간장이 좀 많이 들어갔다. 오랜만에 했더니 감을 잃었어. 근데 만약에 마요네즈를 참 좋아한다. 치킨 마요 맛 아시죠? 그것처럼 마요네즈가 들어가면서 간장이 강한 맛을 약간 좀 잡아주기도 하고 더 고소한 맛을 내줘요. 맛있네. 역시 부타동은 불맛, 간장맛, 가쓰오부시 맛, 그리고 단맛, 이 네 가지 포인트만 잘 살리면은 성공적인 것 같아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뿅!